인간과 지구. 현재 지구에서 인류가 처한 상황에 맞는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고자 할 때 가장 많이 달라져야 할 부분 중에 하나는 무대의 스케일이다. 대부분 과거 스토리들의 무대는 부족이나 민족국가이다. 모두가 공유한 공동체적 가치나 이상의 범위가 그 이상을 넘어가지 못했다. 그것이 그 스토리를 만든 사람들이 가진 의식과 상상의 범위였다. 그런데 지금은 다르다. 인류가 활동하고 교류하는 범위가 이미 전 지구를 커버하고 있고 인간의 활동이 지구의 환경 자체를 바꾸는 지경에 이르렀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지배하는 패러다임은 오래된 스토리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 우리에게 지구는 무엇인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처하게 된 환경인가? 측량할 수 없는 힘을 지닌 신비롭고 두려운 신적인 존재인가? 무한한 사랑과 인내로 우리가 마음껏 수탈해도 참고 견뎌주는 자애로운 어머니인가? 쓸 만큼 쓰고 더 이상 사용 가치가 없을 때 버릴 수 있는 일회용품 같은 것인가? 이 중 어느 것도 현재 우리의 상황과 맞지 않는다. 인류에게 지구는 처음에는 다른 동식물들과 마찬가지로 생존 경쟁을 위한 환경이고 무대였다. 조금 영특한 두뇌를 빼면 우리는 다른 종에 비해 자연이 특별히 선호하거나 보호할 위치에 있지 않았다. 그 이후 인류가 상징을 사용하면서 자연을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으로 표현하기 시작했다. 바다, 숲, 번개, 바람 등 대부분의 자연현상에 신성을 부여했다. 지식과 기술이 더 발전하고 자신의 힘에 자신감이 생기면서 자연은 탐험의 대상이 되고 점차 개발과 수탈의 대상이 되었다. 산업화가 한창 진행되고 난 뒤에도 우리는 인간의 활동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 국지적으로 생각했지 의식을 지구 전체로까지 확장해서 고민하지는 않았다. 간혹 누군가가 지구 전체에 미칠 영향과 위기 가능성을 제기해도 그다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불과 십수년 전만 해도 많은 사람이 기후변화나 지구 온난화를 정치적 편향성을 가진 의견이라 여겼다. 지금은 지구가 더 이상 거주 불가능한 조건이 될 상황에 대비해 화성이나 다른 행성으로 이주를 고려하는 방안을 공공연하게 논의하고 이러한 계획을 사업화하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지구는 단순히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아니다. 두려움과 숭배의 대상도 아니고 우리가 아무리 수탈해도 끄떡없는 무한한 힘과 인내를 가진 것도 아니다. 그러기에는 인간의 영향력이 너무 커져버렸다. 현실이 이렇게 달라졌지만 의식은 여전히 과거 스토리에 갇혀 우리의 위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인간은 지형을 바꾸고 기후를 바꾸고 생태계를 바꾸고 지구의 운명을 좌우할 힘을 가지고 있다.